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허훈 선수가 오늘 복귀전을 치릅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이제 완전체가 됐죠.
예,
이제 허훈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완전체가 됐기 때문에 이번 시즌 제가 볼 때는 우승을 한번 노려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과거 리그 MVP를 거머쥔 경험이 있던 허훈 선수고 커리어 통산 석점 성공률이 35%가 넘거든요. 과연 이 선수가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파울이 선언됐고 KT 선수 교체입니다. 뭐 KT 소닉붐 팬들이 가장 기다렸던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죠.
오늘 선발로 출전하지는 않았고 1쿼터가 약 절반 가까이 흐른 시점에 처음으로 코트를 밟게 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허훈 달립니다. 허훈 바운드 패스 정성우 reverse 레이업 득점.
아, good pass예요. 예.
허훈의 오늘 첫 플레이는 어시스트입니다. 이두원 뒤로 공을 전달합니다. 허훈 스크린 오른쪽 길게 빠졌습니다. 잡아놓고 이두원에게 자유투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아, 좋았어요.
오재현 no backcourt violation.
아, 네.
아, 허훈의 강한 압박이 공격권을 빼앗아옵니다.
수비 좋았죠, 지금은.
송창용이 맡고 있습니다. top에서 돌아 나왔습니다.
예.
허훈 3포인트!
아, 좋았어요. 예.
허훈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석점이 터집니다. 에릭 외관 허훈 스크린 반대편 움직입니다.
아, 좋았어요.
정확합니다.
예.
자, 이제는 완전히 감을 잡았네요.
예, 2대2 능력은 정말 좋습니다.
top에서 오세근 in and out 리바운드 허훈 달립니다.
아, 빠르죠?
수비를 따돌립니다. 허훈 오른쪽 잽 스텝. 자, 쉽게 속지 않습니다. 한희원 한 발 들어옵니다. 뱅크 shot 정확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예.
허훈. 자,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이두원 스크린 먼거리.
아, 좋았어요. 예.
허훈이 돌아왔습니다. 허훈의 deep three. Shot clock 10초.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허훈 드리블 돌파 레이업 득점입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서 허훈 선수가 달려들면서 일단 루즈 볼을 만들어냈고 이 공이 또 안 나갔습니다.
예.
그러면서 베스의 석점 기회까지. 허훈
미스매치죠?
페인트 존 진입 올립니다. 오!
아, 좋았어요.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예.
허훈.
아, 스텝 좋았죠.
허훈 이두원의 스크린.
지금 잘 자르고 들어가면서 파울을 얻어냈어요. 허훈 선수가.
네, 허훈의 석점입니다.
아, 좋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허훈. 아, SK 집중력도 남다르네요. 아, 그런데 다시 턴오버 올립니다.
좋아요.
페리스 베스. 아무래도 이제 슈퍼스타들의 복귀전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쏠려 있습니다.
그렇죠.
제 4쿼터입니다. 페리스 베스 석점으로 출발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예.
허훈 스네이크 드리블 이후에 45도 뱅크 샷 득점입니다.
아, 좋았어요. 예. 공간을 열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예,
허훈 선수가.
우중간 허훈 희망을 이어나갑니다.
아, 좋았습니다. 잘 움직였어요.
허훈의 석점. 허훈, 오!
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석점.
예.
허훈의 연속 석점포.
군대 들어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전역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빨리 팀에 와서 좋은 모습을 이제 팬들한테 보여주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줄 생각에 또 설레고 또 긴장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추억을 뭐 쌓았냐, 뭐 좋은 일이냐 얘기를 하시는데 뭐 다 똑같은 별 다름 없는 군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루 일과를 그냥 저희는 운동으로 대신해서 했을 뿐이지 뭐 별 다른 뭐 추억이나 이런 건 없었고요. 매일매일 그냥 새로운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군 생활에서 제일 행복한 점은 휴가 나갈 때 아마 제일 행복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네, 아마 D리그 치를 때 뭐 이럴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군대 들어갔을 때랑 지금 전역을 했을 때랑 좀 많은 환경이 바뀌었더라고요. 반 이상의 환경이 바뀌어서 저도 좀 적응하기 좀 힘들었는데 뭐 감독님, 코치님이랑 뭐 형들이 잘 해줘가지고 뭐 적응하는 데는 별 문제 없었고, 네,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만 잘하면 <laughs> 항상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치지 않고 시즌을 잘 마무리하는 게 일단 각오고 뭐 한 경기 한 경기 이렇게 집중을 해서 항상 좋은 모습, 좀 팬분들한테 실망시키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요. 최선을 다해서 꼭 오늘 경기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